네, 여러분. 어, 여러분들께서 일상생활 내에서 긍정성을 키우고요. 삶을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들을 활용하고 계실 것 같아요. 뭐 요가도 있고요. 뭐 산림치유도 있고요. 아로마를 활용한 아로마 테라피도 있고요. 그리고 철학적으로 이런 공부를 하신다든지 명상을 하신다든지 영화 관람을 하신다든지 음악을 통해서 음악 치료가 있다라든지 이런 다양한 방법들로 어, 여러분들께서 본인의 긍정성을 키우고 삶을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 다양한 노력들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 중에 즐거움의 긍정적인 감정을 순간적으로 폭발적으로 끌어내서 심신의 치유에 효과를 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저희가 지금 계속해서 하고 있는 웃음입니다. 자, 이 웃음은요, 건강을 증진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감을 높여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즉, 여러분, 이제는요, 이러한 상황들, 내가 스트레스에 받고 어려움이 있을 때 스트레스는 좋지 않고 이러한 상황은 나빠, 어우 힘들어, 이런 것이 아니라 피하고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기보다는 삶의 활력이 되고 동기부여를 해주는 좋은 방향으로 받아들여서 나쁜 이러한 감정이나 스트레스는 장기화되지 않도록 노력해 주시고요. 잘 관리하려는 마음가짐을 가져주시고, 그리고 나쁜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고 효과적으로 해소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저희가 웃음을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웃음은요, 여러분, 지금부터 안면 피드백 웃음을 하기 전에 웃는 얼굴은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얼굴이지만 이 웃음에도 진짜와 가짜가 있다라는 사실 알고 계세요? 자, 웃는 얼굴을 만드는 진짜 웃음을 이야기하기 전에 프리츠 스트렉이라는 심리학자의 실험을 한 가지 예를 들어드리겠습니다. 그는요, 실험 참가자를요, 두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자, 두 그룹으로 나눠서 이 그룹들에게 동일한 만화를 보여줬어요. 자, A그룹은 볼펜을 치아로 물고 보게 해서 웃는 표정을 보게 했고요. B그룹에게는요, 볼펜을 입술로 연필 끝을 물고 보게 만들어서 찡그린 표정으로 만화를 보게 하였습니다. 그러고 난 뒤에 결과가 어땠을까요? 결과는 굉장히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자, 볼펜을 치아로 물고 보게 해 웃는 표정으로 만화를 본 A그룹이 B그룹보다 만화를 더 재미있어 했습니다. 즉, 안면 피드백 현상으로 인해서 웃는 표정이 본인에게도 행복감을 높여준다는 겁니다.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행복하다라는 말이 이러한 말을 증명한 실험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얼굴 표정은요, 내 감정을 지배하죠. 즉, 안면 피드백 웃음, 지금부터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억지로 지은 표정이라 하더라도 감정, 억지로 지은 표정, 감정과 뇌의 변화를 불러오는데 효과가 있습니다. 입꼬리가 여러분 내려가게 되면 보통 가슴이 답답해지고 우울한 감정이 들죠. 자, 지금 한번 인위적으로 입꼬리를 내려볼까요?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있으면 갑자기 잡생각도 떠오르게 되고 다양한 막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생각, 감정들이 나를 지배하게 되고 뭐, 뭐 긍정적인 그런 마음은 생각보다 많이 안 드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에도요, 의도적으로 입꼬리 올리는 연습을 하고는 하는데요. 어, 집이 엘리베이터를 타야 되는 그 아파트에 거주를 하기 때문에 제가 칠 층에 살거든요. 엘리베이터를 딱 타면 엘리베이터 안에 거울에서도 또는 치카치카 하면서도 세수를 하면서 화장실 앞에 거울을 보면서도 의도적으로 우후, 어머나 하면서 입꼬리를 의도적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올리기 시작한 뒤로는요, 오늘 주어진 하루에 진짜 진짜 감사하게 되고요. 입꼬리가 내려갔을 때보다 더 기분 좋은 상태에서 이런 강의도 하게 되고 일도 하게 되고 사람을 마주하게 되고 저에게 일어나는 그러한 일들을 조금은 좋은 방향으로 해석하게 되더라고요. 자, 지금부터 우리 함께 입꼬리 올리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시면은요. 자, 요렇게 오른쪽 손가락을 두 개를 딱 이 상태로 유지를 하신 상태에서 턱에다 딱 한번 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로 입꼬리를 올리고 하나, 둘, 셋 하면 어머나 하고 십 초간 유지 뒤에 다시 십 초간 이완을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어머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요, 입꼬리를 십 초 이상 의도적으로 어머나 더 크게 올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리는 순간 대협골근과 서협골근이 약간 수축하면서 좋은 기분이 느껴지실 거예요. 지금부터 어머나 한 상태에서 십 초간 유지. 하나, 둘, 셋. 어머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습니다. 다 같이 박수! 네. 자, 이렇게 하루에 꼭 한 번씩이라도 웃을 일이 없더라도 인위적으로라도 내가 입꼬리를 올리는 이런 안면 피드백 웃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즉 하하하호호 박장대소 파안대소가 극적이게 가장 빠르게 좋은 결과를 얻는 웃음 기법이긴 하지만 그러한 웃음이 아직은 어렵고 힘들다면 입꼬리 올리는 연습이라도 꼭 한번 일상에서 생활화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실제로 이렇게 입꼬리를 올리게 되면 학생분들이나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면접관이나 아니면은 내가 시험을 본 그 회사나 그러한 여러 가지 그런 곳에 좋은 선한 긍정적인 이러한 인상을 심어줄 수가 있습니다. 즉 여러분, 최고의 관상은 저는 웃는 얼굴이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면은요, 인상은 심상이라고 해서 즉 마음이 웃으면 표정에서도 드러나듯이 마음에서 웃을 일이 없다면 내가 인상을 웃는 얼굴로 바꾼다면 이 마음, 심상도 변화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학생들뿐만 아니라 취준생뿐만 아니라 그리고 일반적이신 분들도 성형을 해서 내가 눈, 코, 입을 이쁘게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형으로 만들어질 수 없는 건 바로 인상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좋은 인상을 만들기 위해 안면 피드백 웃음을 꼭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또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볼까 합니다. 여러분, 십구 세기에요. 프랑스 신경생리학자였던 귀욤 뒤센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자, 이 뒤센이 발견한 바로 진짜 웃음과 가짜 웃음이 있는데요. 진짜 웃음을 뒤센의 미소라고 하고요. 가짜 웃음을 팬 아메리카 미소라고 해서 얼굴의 전기적 자극 실험을 통해서 진짜 웃음과 가짜 웃음을 밝혀냈습니다. 본인의 이름에서 발췌한 진짜 웃음은 뒤센의 미소다라고 이렇게 명하였고요. 명명하였고, 가짜 웃음은 미국의 항공사 광고에서 나왔던 승무원들의 어색한 웃음에서 발췌한 항공사의 이름을 가져와서 팬 아메리카 미소라고 불리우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뒤센이 밝혀낸 진짜 웃음인 뒤센의 미소란 어떤 것일까요? 진짜 웃음은요, 협골주근과 안륜근이 함께 움직이게 되고요. 눈썹은 아래로 내려가게 되고 빡은 위로 올라가며 눈 주위에 주름이 생겼습니다.
이러한 눈 주름은 나도 모르게 접히게 되므로 가짜 웃음에서는 절대 잘 만들어지지 않는 웃음입니다. 자, 미국의 심리학자 교수인 켈트너 교수가요, 이러한 뒤센의 미소로 후속 실험 연구를 한 이야기를 또 하나 해드릴까 해요. 천구백육십 년대에 미국의 한 여대 졸업식에 졸업생의 단체 사진으로 삼십 년 뒤 단체 사진 속 학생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종단 연구를 하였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돼, 어떤 결과를 나왔을까요? 뒤센 미소로 진짜 웃음을 지었던 학생 대부분이요, 건강 상태뿐만 아니라 결혼 생활과 생활 만족도 등에서 훨씬 행복한 삶을 산다는 결과였습니다. 우리가 사진을 찍을 때 카메라를 의식하면서 치즈, 뭐 김치, 뭐 와이키키, 하 하면서 이렇게 웃지만 입꼬리가 바르르 이렇게 떨릴 뿐이고 눈과 나머지 이러한 얼굴 근육들은 움직임이 덜한 상황 많이 놓이게 되시죠. 보통 그래서 사진관에서 다들 분명히 웃는데 웃지 않는 분들이 많아요. 세상 어색하게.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웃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히려 자연스럽게 웃는 모습이 찍힌 사진은요, 여러분, 그 증명사진은 보통 잇몸이 보이지 않고 보통 이렇게 정갈하게 웃는 경우가 많지만 어디에 놀러가서 야외에서 사진 찍거나 아니면 내가 셀카를 찍거나 증명사진 이외에 그러한 자연스럽게 웃는 모습이 찍힌 사진은요, 시간이 지나도 굉장히 아름다워 보입니다. 그러니까 얼굴의 주름을 가리고 없애려는 노력보다는요, 이러한 자연스러운 눈주름과 함께 입꼬리를 올리고 광대를 같이 올리면서 눈꼬리를 내리고 지금 바로 여러분들도 환하게 웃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하면 치즈 하면서 십 초간 한번 광대를 올리고 눈꼬리를 내려볼까요? 하나, 둘, 셋, 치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습니다. 박수! 네, 아, 너무 좋아요. 자, 그러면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두 번째, 아까 전에는 자화자찬 웃음을 해봤잖아요. 이번에는 너도 최고, 다른 사람을 칭찬하는 웃음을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똑같은 상황, 그리고 사물, 인물을 보더라도요, 사람마다의 해석하는 방식은 너무나 다양합니다. 우리가 사람이던 물체든 무엇인가를 바라볼 때 중립적이고 객관적으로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긍정적이고 많이 웃으시는 분들은요, 어떤 것이든지 강점을 찾아내 바라보는 능력이 몹시 진짜 진짜 탁월하십니다. 그에 비해서 부정적이고 잘 웃지 않고 입꼬리가 내려가고 이러신 분들은 늘 안 좋은 점을 찾아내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좀 이렇게 활발하고 활동력이 넘치는 분들도 부정적이거나 아니면 잘 안 웃거나 안 좋은 점만 잘 파악하시는 분들은 어, 저, 저 친구는 왜 저렇게 산만해? 어, 어떡해. 어머, 너무 산만하고 정신 사나워 죽겠어. 근데 그러한 부분을 또 긍정적으로 바라보면요. 와, 저분은 정말 에너지가 넘치고 활발하고 야, 열정적이시구나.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또는 평소에 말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서 이야기를 선호하고 다른 사람에게 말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딱 봤을 때 어우, 너무 말이 많아. 저 사람 왜 저렇게 말이 많아? 라는 것이 아니라 와, 저분은 정말 언변이 뛰어나시구나. 말재주가 정말 뛰어나시구나. 이렇게 긍정적인 방향으로 여러분들이 바라봐 주시고 그분한테 칭찬은 못 하시더라도 같이 함께하고 있는 분의, 분에게도 인식을 좀 다르게 하려는 변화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어, 굉장히 좀 배려심이 좀 있는 분도 야, 배려심이 참 깊으시다라고 좋게 볼 수도 있지만 아, 저분은 자기 주장도 없고 맨날 뭔가를 해도 다 괜찮다 그러고 아우, 답답해 죽겠어. 이렇게 바라보는 것보다는 아, 그래도 저분은 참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배려심이 넘치시고 참 어떻게 보면은 뭐 하나 결정하더라도 신중하게 선택하시는구나. 이렇게 좋게 해석하는 것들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즉 여러분, 동전의 앞뒷면처럼 똑같은 표현을 해도 느낌이 다릅니다. 때로는 부정적인 감정이 있다 하더라도 여러 가지 상황과 어떠한 사람을 볼 때나 여러 가지 그런 결과에 의해서 부정적인 감정이 충분히 드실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감정 소중해요. 자, 그렇다 하더라도 그런 부정적인 감정을 받아들이시되 마무리는 좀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생각하고 표현하면서 주변 사람에게 따뜻하고 온기 있는 칭찬으로 여러분들께서 연말 그리고 연초 매일매일 주어진 하루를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여러분, 이렇게 칭찬하는 기법 외에도요, 우리가 감사 웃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우리가 긍정적인 그러한 마음가짐을 가지는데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어떻게 보면 주어진 이러한 오늘 하루의 감사함인 것 같습니다. 평소 가까운 지인이나 가족에게 감사한 내용을 문자 메시지나 아니면 카카오톡이나 메신저를 통해서 남겨도 좋, 남겨줘도 좋고요. 또는 나만의 일기장이나 아니면 메모지에 메모 앱을 활용해서 나만의 감사 일기장을 만들어서 기록을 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감사한 감정이 들 때마다 미루지 말고 그때그때마다 한번 기입을 해보시거나 즉각적인 표현을 해보시는 거예요. 좋아하는 사람들과 뭐 다 같이 오랜만에 모였어요. 그럴 때는 와, 내가 참 애정하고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 모여서 이렇게 차 한 잔 마실 수 있는 이 시간이 참 좋다. 감사하다. 표현을 해보신다든지, 지금 현재 몸이 편찮으셔서 수술을 받으신다든지 또는 병상에 누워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내가 현재 이렇게 몸이 아프고 컨디션이 안 좋아서 수술을 하게 되, 어, 되고 치료를 받고 있지만 이번을 계기로 나를 돌아보고 내 인생을 재정비할 수 있는 시간으로 가져봐야 되겠다. 참 오늘 주어진 하루도 살아있음에 감사하다. 토닥토닥 거려주시는 마음. 그리고 어, 가족분이 뭐 고기를 사왔어요. 그럴 땐 당연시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어, 내가 참 고기가 먹고 싶었는데 내 자제, 내 자식이 또는 내 남편이 또는 내 와이프가 집에 오는 길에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을 사와서 참 감사하다 라고 표현을 한다든지, 또는 감사함이 전혀 없다면 주무시기 전에 아, 오늘도 무사히 하루를 보낼 수 있음에 감사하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 것도 중요하겠죠. 어, 또는 오랜만에 친구가 카톡이 왔어요. 그럴 땐 너는 평상시에 연락도 안 하다가 웬일이냐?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보다는 내 안부를 물어주고 나를 생각해주는 사람이 있어서 참 감사하다. 이렇게 표현하셔도 되겠죠. 그리고 목적지에 뭐 일찍 도착했어요. 그러면 아, 괜히 일찍 왔어. 아, 좀 딱 맞춰서 도착할 걸. 아, 춥고 막 있을 데도 없는데 아, 어디서 기다리냐? 이런 거보다는 아, 목적지에 일찍 도착해가지고 이러한 여유로움을 느낄 수 있는 이 시간이 참 좋다. 아, 커피 한잔 하면서 기다려야 되겠다. 아니면 저 옆에 뭐 구경할 게 있으니까 구경하면서 좀 여유 있게 기다려봐야 되겠다. 자, 이런 바-, 마음가짐도 중요하겠죠. 또 여러분 어떠한 상황이 있을까요? 노력한 일에 결과가 미흡할 때도 많습니다. 그럴 때에는 노력한 일에 내가 결과는 미흡하고 내가 원하는 결과는 안 나왔지만 후회 없이 노력했고 내가 한층 성장할 수 있게 되어서 난 참 감사하다. 이렇게 표현해보는 거죠. 자, 유명 방송사에서요, 한글날 특집으로 밥을 유리그릇에 넣고 한쪽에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라는 긍정적인 표현을 했고요. 한쪽에는 싫어, 짜증나 라는 부정적인 표현을 하는 실험을 했는데, 자, 이 실험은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실험이실 거예요. 자, 아시겠지만 여러분 그 사 주 뒤에 결과 어떻게 나왔죠? 긍정적인 표현을 한 컵에는 하얀 곰팡이가 피게 되면서 고소한 냄새를 풍기게 됐고요. 부정적인 표현을 한 컵에는 검은색 곰팡이와 함께 악취가 풍기고 있었습니다.
즉, 말의 힘을 주제로 실험을 한 이야기로도 유명한 실화 중에 하나인데요. 입으로 직접 표현을 해도 좋고요. 아우, 나는 입으로 그렇게 오글오글 거려가지고 아우, 평생을 뭐 이렇게 표현도 안 했는데 입으로 어떻게 표현해? 라고 한다면 마음속으로라도 이렇게 일상 안에서 감사함을 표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 대신 표현을 할 때는 얼굴이 어두워져서 입꼬리를 내리고 하시는 것보다는 내가 의도적으로라도 입꼬리를 올리고 밝은 얼굴 표정으로 실행을 한다면 감사의 효과는 더욱더 배가 돼서 커질 거라 생각이 듭니다.